안녕하세요. 자기 전 이야기 Nightbook Story입니다. 잠들기 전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이야기 시작합니다. 탈무드의 지혜. 겉모습보다 중요한 것. 한 젊은 상인이 장터에서 물건을 팔고 있었습니다. 그는 외모가 단정하지 않고 말투도 투박했지만 물건 하나하나는 정직하게 팔았습니다. 어느 날 잘 차려입은 다른 상인이 그를 비웃었습니다. 그 꼴로 뭘 팔겠다는 거지? 손님이 오기나 할까? 그 모습을 본 한 노인은 조용히 다가와 젊은 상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. 자네 이 항아리 안엔 뭐가 들었나? 젊은 상인은 말했습니다. 그 안엔 꿀이 들어있습니다. 직접 채취한 것이죠. 노인은 항아리를 열고 한 숟갈 맛본 뒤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. 겉은 투박하지만 속은 누구보다 달고 정직하구먼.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. 사람도 항아리 같단다. 겉을 보고 판단하면 진짜 좋은 걸 놓칠 수 있지. 그날 이후 사람들은 그 젊은 상인의 성실함을 알게 되었고 그의 물건은 점점 더 많은 신뢰를 얻었습니다. 스승은 말했습니다. 빛나는 그릇이 항상 귀한 건 아니다. 진짜 가치는 겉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마음과 태도에 있다. 오늘 당신은 사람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셨나요? 겉모습은 쉽게 바뀌지만 내면의 진실함은 오래도록 남습니다. 진짜 가치를 볼 줄 아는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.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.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나이트북 스토리에 큰 힘이 됩니다.